유튜브 방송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두 잘 지내시죠? 코스모스TV의 한국방송 아나운서 김정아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코스모스TV를 운영하고 있는 다문화종합복지센터는 간단히 다복센터라고 부르기도 하고 다문화 가족 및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안전하게 정착하는 데 돕는 사단법인입니다. 코스모스TV에서는 최근에 한국 법무부에서 발표한 불법 체류 외국인 자진출국 제도를 자세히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이번 제도에 관해서 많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한민국 법무부 출입국 관리사무소에서 근무하시는 특별한 손님과의 인터뷰를 준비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많은 분들의 궁금한 부분이 해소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같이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먼저 인터뷰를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시청자에게 본인 소개를 직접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법무부 출입국 외국인정책본부에서 근무하는 용창식입니다. 저는 출입국 외국인정책본부에서 비자 발급과 체류 관련 업무를 담당하고 있었고요. 현재는 인천공항에서 출입국 심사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법무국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 용창식 팀장님을 모시고 시청하시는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것들을 물어보고자 하는데요. 바쁘신 가운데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입니다. 출입국 관리사무소에서 이전에 자진출국 제도가 있었는데요. 이번에 발표한 제도는 이전의 제도와 무엇이 가장 다를까요?
이번 자진출국 제도는 크게 두 가지가 달라요. 하나는 뭐냐면 현재 자진신고를 하게 되면 재입국할 수 있는 자진출국 확인서라는 제도를 지금 운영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가장 큰 거는 자진신고 제도가 끝나면 벌금이 부과된다는 거예요. 이제는 자진출국을 하여도 벌금이 부과된다는 것이 가장 큰 겁니다.
이번에 시행되는 자진 출입국 제도는 확실히 다시 재입국할 수 있는 제도라는 점이네요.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이번에 발표된 불법 체류 외국 자진 출국 제도의 구체적인 혜택은 무엇인가요?
자진 출국하는 경우에 구체적인 혜택은 재입국을 할 수 있다는 제도예요. 재입국 제도는 뭐냐면 자진 출국을 출입국관리사무소에 가서 신고를 하고 난 뒤에 공항에서 출국하기 바로 직전에 공항에서 출국 확인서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그 출국 확인서를 가지고서 재외공관에 가서 비자를 받게 돼요. 그러면 이분은 단기 C3 90일짜리 비자를 받게 되는데요. 들어오셔가지고 본인의 체류지를 하이코리아를 통해서 등록을 하게 되면 정상적으로 체류기간 내에 출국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는 다시 C3 90일짜리 복수비자를 받을 수 있게끔 저희가 제도화해 놓은 상황입니다. 이것이 가장 큰 것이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재입국을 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현재까지는 불법 체류를 하고 있었으면 유학생이나 아니면 사업비자나 이런 것들로 다시 재입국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번 자진출국 제도는 재입국 더하기 다른 체류 자격으로서 이 비자 변경까지도 가능하게끔 해놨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국내에서 근로자들이 어느 정도 돈을 벌었고 또 한국에서 다시 유학을 하고 싶은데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것을 유학도 할 수 있고 사업도 할 수 있게끔 비자 변경이 가능하게끔 해놨다는 게 가장 큰 혜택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불법 체류 외국인이 자진 출국하더라도 취업비자로 입국하거나 다른 체류 자격으로 비자 변경이 쉽지 않았으나 이번에는 취업비자로 다시 재입국할 수 있군요. 그럼 이어서 세 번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이전에 자진출국 제도에는 최고 2천만 원까지의 범칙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시행되는 제도에서 부과되는 범칙금 기준은 어떻게 되나요?
범칙금 기준은 상당히 복잡해서 제가 표로 준비를 했는데 그 표를 보시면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겁니다. 실제로 자진출국 제도는 7월 이후에는 자진출국을 하더라도 범칙금이 부과가 됩니다. 그 부과 기준은 불법 체류 기간에 따라서 다 달라요. 그래서 그 위반 기간이 1개월 미만이면 100만 원, 이렇게 해서 쭉 올라가서 최대 정현행에서는 3년 이상이면 2천만 원이에요. 그런데 자진 출국을 하는 경우에는 부과가 될 때 30% 정도를 부과합니다. 그래서 최대 600만 원 정도가 부과가 돼요. 그런데 단속이 됐을 경우는 전혀 다릅니다. 7월 이후에, 실제로는 이제 3월 이후에 단속이 시작되는데, 3월 이후에 단속이 시작됐을 때는 이것을 감경 없이 그대로 현행 금액을 그대로 적용하여서 벌금이 부과됩니다. 그럼 벌금을 부과됐을 때 이분들이 벌금을 낼 돈이 없다라고 이제 많이들 얘기하시는데, 벌금을 낼 돈이 없으면 못 나가는 것이 아니냐라는데 그렇진 않습니다. 벌금을 못 내면 그냥 이제 강제 출국, 출국 명령을 받게 되는데 재입국 자체가 이제 영원히 봉쇄가 됩니다. 벌금을 물게 되면 입국 금지 몇 년, 5년, 3년, 2년 이렇게 나누어지는데 벌금을 내지 않는 경우에는 영구히 입국 금지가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어서 네 번째 질문입니다. 이번 제도를 통해서 자진 출국을 결정한 사람이 만일 출국에 건강상의 문제라든지 임신 등의 문제가 있어 당장 출국이 곤란한 경우에는 어떤 조치가 있나요?
네, 항상 어려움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자진출국 제도를 이렇게 막 한 달, 두 달 이렇게 짧게 부여하는 게 아니고 작년 12월서부터 준비를 해서 나갈 수 있게끔 저희가 올해 6월 말까지 그 기간을 길게 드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이 있는 분들이 있는데 어려움이 있는 것은 세 종류로 나눌 수가 있어요. 하나는 단기간에 내가 부득이하게 질병이나 임신이나 출산이나 이런 것을 이유로 해가지고 나가지 못하는 분들에 대해서는 출국 기한 유예를 해드려요. 그 어려움이 해소될 때까지 유예를 해드리고 그거는 최대 1년간 해드립니다. 또 두 번째 유형은 뭐냐면 그 어려움이 아예 나갈 수 없는 어려움이 있어요. 해소할 수 없는 어려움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중대한 질병, 그 다음에 자녀를 돌본다던가 국민과 결혼해가지고 자녀를 돌본다거나 부모를 돌보는 경우에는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특별 체류 허가를 해드립니다. 앞에 유형과는 다르죠. 하나는 나갈 수 있는 거고 하나는 나갈 수 없는 부분이 있는 거고요. 나머지 세 번째 유형이 또 있어요. 이 세 번째 유형은 본인이 큰 장애를 얻거나 본인이 출국할 의사를 밝힐 수 없는 그런 질병에 걸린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본인이 출국할 수 있게끔 본인의 의사와 간주를 해서 출국할 수 있게끔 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못 나가는 유형에 대해서는 다양한 형태로 저희가 분류를 해서 다양한 형태로 혜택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국인과 혼인관계에서 출생한 자녀를 양육하는 경우에도 조건부 체류 허가를 받을 수 있군요. 인권보호 측면에서도 여러 가지 특별 조치가 마련되어 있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그럼 다섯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번 시행되는 자진출국 제도에서 가장 큰 혜택은 한국의 정식 비자를 받고 다시 입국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그럼 기간 내에 자진 출국한 사람들이 한국에 재입국하고자 할 때 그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출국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요, 사전 자진신고를 해야 돼요. 그 자진신고는 당일날 하는 것이 아니라 최소한 3일에서 15일 정도 남겨놓고서 출입국관리사무소에 가셔야 돼요. 가실 때는 여권하고 예약된 항공권을 들고 가야 돼요. 들고 가서 몇 월 며칠 날 저는 출국할 예정입니다 라고 하면 출입국관리사무소에서 자진신고를 받게 돼요. 받고 난 다음에 언제 나가세요. 그리고 공항에서 출국 확인서를 꼭 받으세요 라고 안내를 해드립니다. 그럼 공항에 가시면 공항에는 항상 출입국관리사무소가 있고요. 거기에 민원실이 있습니다. 민원실에 들려서 그날 2시간 정도 더 일찍 가셔가지고 꼭 민원실에 들려서 제가 자진 출국을 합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자진 출국 확인서를 반드시 받아가셔야 돼요. 그것도 혹시라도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출국장에서 다시 또 확인을 해드려요. 그럼 이제 받고 나가시면 기본적으로 3월 이전에 나가신 분들은 3개월 뒤에 재외공관에 가서 비자를 신청하게 되면 C3 90일짜리 비자를 받게 됩니다. 4월 달에 나가시는 분들은 4개월 뒤에 신청을 할 수가 있고요. 5월, 6월 이렇게 순서대로 늦게 나갈수록 늦게 신청이 됩니다. 그래서 6월 달에 나가시는 분들은 6개월 뒤에나 신청이 가능하게끔 돼요. 그리고 자진 출국 확인서는 유효기간은 1년이에요. 그래서 출국을 했는데 내가 3개월 만에 다시 꼭 들어와야 되나요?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1년 동안 그걸 유효하게 쓸 수 있으니까 예를 들면 3월 달에 나갔다 그러면 내년 3월까지 쓸 수가 있는 거예요. 1년 동안 쓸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올 3월 달에 나갔으면 6월서부터 신청을 할 수가 있고 내년 3월까지 신청을 할 수가 있는 그런 확인서를 드리게 되고요. 혹시라도 나가시게 되면 재외공관하고 법무부의 정책이 달라서 비자를 못 받는 것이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거는 저희가 자진출국 확인서를 발급하면서 모든 정보를 입력을 하게 돼요. 그 입력을 하게 되면 재외공관에서 비자 발급할 때 자동으로 그 확인서 번호가 입력이 되고 그에 대해서 비자를 발급하게끔 시스템으로 다 구현이 되어 있어요. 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용 팀장님 말씀은 자진 출국 후 재입국을 위해서는 반드시 출국 당일 공항에 있는 출입국 관리소 민원창구를 방문해서 출국 명령서를 자진 출국 확인서로 바꿔 출국하는 것이네요. 그럼 여섯 번째 질문인데요. 이 제도를 시행하고 나서 시간이 조금 되었는데 현재 자진 출국 신고를 하는 사람들은 많이 있나요?
예, 많습니다. 예전에는 평균 한 달에 한 180명이 자진신고를 하였다면 요즘은 한 330명 정도에서 2배 정도 늘어나고 있어요. 이거는 시행 초기여서 얼마나 많이 나가느냐, 효과가 없다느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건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지금 정책을 보고 아직 망설이고 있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올 3월부터는 실제로 단속이 집중적으로 이제 진행이 될 예정이에요. 아직까지는 단속이 없습니다. 그런데 3월부터 단속이 진행되면 단속되신 분들은 3월부터는 입국이 제한돼요. 그러니까 자진 출국을 하고자 하여도 재입국 확인서를 발급받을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단속된 경우에는 벌금을 부과하게 됩니다. 3월부터. 그러기 때문에 저희가 3월 이전에는 선택을 하시라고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이 제도가 종료되는 6월 말까지는 어떤 형식이든지 자진신고를 미리 하셔야지만이 단속이나 이런 거에서 어려움을 겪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봤을 때는 3월 이후에는 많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자진 출국의 기간에 임박해서 항공권이나 이런 것들 예매가 안 되고 막 그 어려움이 겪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저희는 3월 이전에 자진 출국의 의사를 정확하게 갖고 움직이라고 저희는 권해드리고 싶어요.
이 제도에 대한 안내가 점차 확대되어 많은 분들이 몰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 이어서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불법 체류를 하는 많은 사람들은 이번뿐만 아니라 다음에도 이런 제도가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번 기간이 끝난 후에도 불법 체류자에 대한 어떠한 조치들이 있을 계획인가요?
이 제도의 이번 발표의 특징이 뭐냐면 3월 이후에는 벌금을 부과합니다 라는 제도예요. 자진 출국을 하더라도 벌금이 부과된다는 거죠. 7월 이후에는. 그 다음에 단속이 되면 당연히 이제 벌금이 부과되고, 이 제도는 뭐냐면 과거에는 언제까지 출국을 하게 되면 혜택을 드립니다 라는 거에서 끝났어요. 그런데 이번 발표는 자진 출국 이후의 제도까지 다 발표를 해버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자진 출국 제도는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실제로는 이제 2월 이후에 신규로 불법 체류자가 생겨요. 그분들에 대해서는 어떠한 그 혜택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도를 다시 새롭게 자진 출국 제도가 나오고 유예 제도가 나온다라는 것은 지금에서는 기대하기는 약간 어렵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그 이후 것까지 다 발표를 한 거거든요.
아, 이번 기간이 끝나면 단속이 강화될 예정이군요. 그럼 여기서 잠깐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이 기간이 다 끝난 후에 불법 체류자가 경찰 또는 출입국 관리국에 적발이 되면 정해진 범칙금을 내야 하는데요. 만일 범칙금을 낼 형편이 안 되면 어떻게 되나요?
범칙금은 재입국을 위한 부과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혹시라도 범칙금을 못 내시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외국인 근로자가 국내에서 분명히 고용이 되어 있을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고용주에게 이제 벌금이 많이 부과되고 벌금을 고용주가 대신 납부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인 근로자가 벌금을 내지 못할 때는 출국을 하게 됩니다. 그냥 출국을 시키는데 대신 영구 입국 규제가 됩니다.
범칙금을 내지 못하면 다시는 한국에 돌아올 수 없게 되는데요. 혹시 이번 제도가 불법 체류를 고용하고 있는 고용주에게 관계되는 내용이 있나요?
이번 자진출국 제도는 불법 체류하고 있는 외국인의 자진신고 제도가 한 축이 하나가 있고요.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외국인 중에 불법 체류하고 있는 사람, 또 한 유형은 외국인 중에 불법 취업하고 있는 유형이 있습니다. 불법 취업하고 있는 분은 현재 자진신고를 하게 되면 3개월 이내에 출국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그 제도에서 불법 체류를 하고 있는 상황이 아니고 불법 취업입니다. 이거는 불법 취업하고 있으면 그 회사에서 사전에 허가를 받지 않고 옮겼던 그 회사이지만 저희가 인정을 해서 그 회사에서 계속 근무를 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고요. 또 세 번째 유형이 뭐냐면 불법으로 고용하고 있는 고용주가 자진신고하는 제도가 또 있습니다. 그 제도에서는 고용주가 자진신고한 경우에는 그 외국인을 대체할 수 있게끔 3개월 동안 유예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3개월 동안 그분을 고용하고 있는 상황에서 새롭게 외국인을 고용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고 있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이번 자진출국 제도가 외국인을 위한 제도임과 동시에 현재 외국인을 불법으로 고용하고 있는 고용주도 자진신고할 수 있는 그런 제도입니다. 그래서 현재 외국인을 고용하고 있는 고용주 분들은 이 제도를 자세히 확인하시고요. 자진신고하셔서 단 이제 벌금은 부과합니다. 저희가 불법 고용에 대한 벌금은 부과하는데 그것도 30%만 부과를 하게 됩니다. 30%를 부과하고 정식으로 합법적으로 쓸 수 있는 길을 열어드리고, 그 다음에 고용 제한을 두지 않고 이후에도 계속 고용할 수 있게끔 자진신고 제도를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질문에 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코스모스TV를 통해서 현재 체류 기간을 넘기고 불법 체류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해주실래요?
이번 자진출국 제도는 설명드렸듯이 지금의 현재의 모습과 앞으로의 제도까지 미리 염두에 두고서 만든 제도이고요. 그 다음에 신규로 불법 체류가 되는 분들에 대해서까지도 다 고려를 해서 만든 제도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번에도 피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거는 무리한 생각이시고요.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어렵고 복잡하니까 누구에게 좀 도움을 받고 변호사나 아니면 행정사의 도움을 받아서 비용을 좀 들이면 좀 수월하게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진 않아요. 이건 모든 것은 다 본인이 움직여야지만이 되는 그런 제도예요. 그래서 출입국관리사무소에 갈 때도 본인이 직접 출석을 해야 되고요. 공항만에서 출국하기 직전에 출국 확인서를 받는 것도 본인이 직접 수령을 해야 돼요. 그래서 본인이 직접 모든 것을 수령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그 비용 자체가 별도로 들어갈 만한 게 없어요. 그래서 본인이 조금만 신경을 쓰면 비용을 들이지 않고 이 제도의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3월 이후나 3월에서 이제 6월 사이에 많은 분들이 한꺼번에 나가게 되면, 특히 5월이나 6월에 집중적으로 나가게 되면 항공권을 구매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져요. 비용도 올라가게 되고, 그러니까 미리 그런 것을 생각하셔가지고 결정을 하셨으면 미리미리 준비하셔가지고 출국을 하시는 거를 권해드려요. 그래서 먼저 나가면 먼저, 일찍 나가면 일찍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방송을 끝낼 시간인데요. 마지막으로 한국이나 외국에서 코스모스TV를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말씀을 해주세요.
코스모스TV를 보고 계시는 많은 분들이 계실 텐데요. 주변에 혹시라도 체류 기간을 넘기고 불법 체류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제도를 널리 알려서 꼭 이번 기회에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좀 알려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새롭게 국내에서 불법으로 취업을 한다던가, 그 다음에 불법으로 체류기간을 도과할 그럴 의도로 입국하시려고 하시는 분이 혹시라도 있다면 앞으로는 이 제도가 벌금과 함께 운영되는 거기 때문에 국내에서 불법 취업을 하거나 불법 체류를 한다던가나 그랬을 경우에는 예전과 같은 그런 혜택보다는 비용을 출국 전에 국내에서 번 돈을 다 국내로 다시 내놓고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거를 꼭 염두에 두고 불법 체류나 불법 취업에 대해서는 생각을 하지 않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불법 체류 외국인 자진출국 제도에 관하여 출입국 관리국에서 일하고 계시는 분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부디 이번 인터뷰가 한국에서 생활하고 있는 불법 체류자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불법으로 체류하고 계시는 분들이 이번 기간을 통해서 자신의 나라로 돌아갔다가 다시금 한국에 입국하기 위한 절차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출국 희망자는 반드시 6월 30일까지 여권과 출국 예정인 항공권을 지참하고 본인이 출입국 관리소를 방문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출입국 관리소에서 자진출국 신고서를 작성하고 제출하면 출입국 관리소에서는 출국 명령서를 받게 됩니다. 이 출국 명령서는 대상자의 사정을 고려하여 출국 기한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 기한대로 출국하면 됩니다. 그리고 출국 당일에는 반드시 3, 4시간 전에 공항 또는 항만에 있는 출입국 관리사무소 민원창구를 방문해서 출국 명령서를 제출하고 자진출국 확인서를 발급받아야 합니다. 자진출국 확인서의 가장 위쪽에는 발급 번호가 나오게 되는데 이 번호는 비자 신청 시 반드시 필요한 번호이기 때문에 사진을 찍어두거나 수첩에 따로 적어두시면 좋습니다. 이 자진출국 확인서를 지참하고 공항의 출국 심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신 법무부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 용창식 팀장님께 깊이 감사드리고 코스모스TV는 다음에 더 알찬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사랑합니다.